왜 이렇게 까매졌어? 어? 하얘졌네? 색깔이 그런 거였어? 좀 누래졌는데? 응? 물지 마세요. 맛있는 거 줄게. 눈구름은 오지 마세요. 맛있는 거 아니에요. 버드릴 거예요. 그럴 줄 알았어. 너 다 알겠구나. 밑에 눈구름 밑에 쿡쿡거리지 마세요. 아, 너 물지 말아요. 왜 물어요? 응? 왜 물어요? 누구 닮아서 성격이 이렇게 더러운 거예요? 응? 누구 닮아서 성격 더러우래? 응? 말캉 뱃살 햄찌. 물지 좀 마요. 응? 내가 너 집사예요. 어떡해? 어떡할래? 응? 아이고? 아이고? 아이고?